주주분들과 유익한 정보를 소통하는 동아쏘시오그룹의 아이알 채널 동아아이알 주유소입니다. 최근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주주가치 제고와 투자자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중장기 주주환원정책을 발표했는데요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주주환원정책 발표에 이어 두 번째로 발표한 정책입니다. 새롭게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의 삼 개년 주주환원정책은 총 주주환원 규모로 삼 년간 별도 free cash flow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세부적으로는 총 주주환원 규모 내에서 삼 년간 현금 배당 삼백억 원 이상을 실시하고 추가적으로 매년 삼 퍼센트 주식 배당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 매년 삼 퍼센트 주식 배당은 주주의 배당 수익 증가뿐 아니라 주식 거래량 증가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주 환원 규모 내 배당 후 잔여 재원은 자사주 매입과 소각에 활용할 예정입니다. 지난 이십일 년에 발표한 삼 개년 주주 환원 정책은 당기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총 재원으로 하고 현금 배당금 삼백억 원 이상을 집행하는 것이었습니다. 또한 주주의 안정적 현금 흐름 제공을 위해 중간 배당을 실시하였고 그 결과 지난 삼 년간 총 삼백이십오억 원의 현금 배당을 집행하여 목표했던 주주 환원 정책을 초과 달성하였습니다. 동아쏘시오홀딩스는 기업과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차별적 사업 경쟁력 강화와 적극적인 주주환원정책 추진으로 신뢰받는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